안녕하세요. 함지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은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호랑이띠, 갑진년의 11월, 12월 호랑이띠 분들의 총운을 좀 이야기해 드리자면 좀 이제는 풀릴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제는 좀 풀릴 때가 됐다라는 그런 총운을 말씀드려봅니다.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무인생이세요. 27살 되신 무인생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분들은 그 문서운이 좀 들어와 있으세요. 이직에 대한 문서운도 있으시고 시험에 대한 문서운도 좀 있으시고 금전에 대한 투자라든지 이런 문서운보다는 이직이나 시험에 대한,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취업에 대한 그런 문서운들이 있으셔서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갑진년의 11월, 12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좀 무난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금전에 대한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시기적인 부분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27살의 무인생 분들은 투자 쪽보다는 나의 인생의 어떤 방향을 결정하는, 생각해보는 그런 갑진년의 11월, 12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인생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39세 되셨어요. 39세 병인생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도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문서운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힘든 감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갑진년의 11월, 12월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운이 그렇게 썩 다른 호랑이띠 분들보다 그렇게 운이 좋다고 표현을 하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좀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는 11월, 12월이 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돌아오는 25년 을사년을 좀 준비를 하시면서 11월, 12월을 좀 준비하는 시간으로 가지시는 그런 11월, 12월 병인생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인생 분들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51세 되셨죠. 갑인생 분들. 뭔가 풀릴 듯 안 풀릴 듯 계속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 이분들은 주변에 계신 가까운 지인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배우자라든지 요런 그 가까운 분들하고의 어떤 트러블이나 마찰 같은 것들이 좀 보여지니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는 11월, 12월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말 한마디를 잘못해서 좀 관계가 좀 틀어지는 그런 수도 보이시고 그 말 한마디나 나의 행동 때문에 관계가 완전히 깨져버리는 그런 수도 보이시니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에서의 어떤 상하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부분들이 있지 않나 싶어요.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그 생활을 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생각해보고 준비하고 앞으로의 어떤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셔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 보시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인생분들 63세 되셨어요. 임인생분들 굉장히 힘들었고 굉장히 뭔가 풀릴 듯 안 풀릴 듯 뭔가 보여지는 거는 없고 뭐 나에게 뭔가 올 것 같은데 오지 않고 잡힐 것 같은데 잡히지 않은 그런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보내셨을 텐데 이분들은 지금보다는 앞으로 올 25년 을사년을 조금 준비를 해보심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을사년에는 조금 다른 기운이 돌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임인생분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준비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조금씩 기운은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까지의 어떤 힘들었던 부분들이 좀 보상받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11월, 갑진년의 11월, 12월은 조금 준비하는 시간으로 가져보시고 그리고 뭔가 좀 지난 날을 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을사년, 25년 을사년이 임인생 분들한테 좋은 기운으로, 좋은 방향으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경인생 분들 만나볼게요. 75세 되셨습니다. 경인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봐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요즘 뭐 감기도 많이들 걸리신다고 하고 또 그 무슨 뭐 인터넷에 보니까 무슨 또 감기처럼 오는 무슨 전염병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좀 많으시던데 이분들은 건강이 좀 자유롭지 못하셔서 건강을 좀 준비를 하시고 좀 챙겨보시는 그런 11월, 12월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이나 사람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그런 부분들보다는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갑진년의 11월, 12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좋은 기운이 올 것 같다라고 처음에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점차 이렇게 대체적으로 호랑이띠 분들이 지금보다는 앞으로 올 25년 을사년이 조금 더 밝은 기운, 좋은 기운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갑진년의 11월, 12월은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